여기 평당 얼마 생각하고 계세요?
그러면은 12,000원이.
평당이요.
예.
아, 12,000원이면 12,000원 안 불하면 그냥 미련 없이 드려볼라요?
12,000원?
예.
<laughs> 최고 가격 기대하고 계시네요.
아, 최고 되었잖아요, 대파가. <laughs>
<laughs> 대파가 어떤 것 같아요?
대파 뭐 잘 되었죠?
예.
올해 만족합니다. 제가 농사 지었어도 아주 만족합니다.
파가 엄청 긴 것 같은데요, 지금?
예, 벌써 이 흰다리가 벌써 두 뼘 나무 되잖아요. 이 정도면은 아주 잘 된 거죠. 예,
여기 이 흰 대 부분도 엄청 길고 두껍고 긴데, 이것도 길지만 잎이 너무 긴데, 사실 이게 너무 길어버리면 바람 불고 하면 넘어지잖아요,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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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도, 잎, 예. 아니요, 올해는요, 아, 제가 자신합니다.
예.
엊그저께 태풍이 한 3일 불었어도, 아니, 하나 이파리가 저기 안 쓰러졌어요.
지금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다 쓰러졌는 줄 알고 날이 있어서 나와보니까 하나도 안 쓰러졌어요.
예, 예.
저기 엔텍을, 하이그린 엔텍을 해서 그런지 뿌리도 튼튼하고 흰다리도 이렇게 길고, 아니, 지금 뿌리가 이렇게 홈으로 안 캐서 뜯어져 버려서 그러지 아주 이렇게 길어요. 홈으로 제대로 캐면 뿌리가 아주 튼튼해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예, 튼튼하고 아주 이렇게 잘 됐어요.
뿌리도 좋아 보여요. 예.
아주 아주 진짜 내 자식 같은 대파요. 아주.
그 상인들이 계속 여기에 발길을 멈추죠. 이 대파를 사기 위해서.
그래서 이 농가분도 아직은 바로 이렇게 거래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자기께 이제 다 돌아봐도 좋은 걸 아니까.
예, 예.
예.
올해 작년에 대파 가격이 너무 좋아서 대파를 너무 많이 심으셔갖고,
예. 예, 예. 농민들도 대파 가격을 많이 받으려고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올해? 예.
네, 예.
올해는 좀 품질 좋은 대파는 얼마 정도 거래가 되나요?
보통 10,000원.
평당 10,000원?
예, 이제 최고 좋은 게 12,000원.
12,000원?
예, 12,000원은 드물어요.
드물고.
엄청 드물어요. 예.
보통 다 10,000원 이하?
예, 예. 다 7,500원, 7,000원 그렇게 거래돼요.
평당?
예.
예.
근데 여기는 12,000원은 무난히 받을 것 같아요.
여기 12,000원 받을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하면 단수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올해 대파가 많이 심어져서 싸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확실히 수확량을 많이 내고 품질을 좋게 하면 어쨌든 농가분들 입장에서는 소득을 낼 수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이게 10,000원?
<laughs>
12,000원? <laughs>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2, 3일 내로 상인이 오신다 했는데 이거는 얼마 받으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저 제일 왼쪽 게 10,000원, 10,000원, 평당 10,000원, 가운데 게 12,000원.
예. 예, 12,000원? 예.
이거는 저희가 방금 촬영한데, 예.
이거는 예, 촬영한대.
예. 글쎄요, 12,000원 정도는 진짜 받으셔야겠네.
올해는 하여튼 대파가 밥이 많이 나올 거예요.
아우,
석도 좀 많이 잡고 또 튼튼하게도 잘 되고, 예, 단수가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단수가 많이 나오겠는데요, 단수가?
근데 아주 작년에도 뚱겁다고 좀 사장님이 저기 너무 뚱겁다고 너무 좋은 게 그런가 뚱겁다고 또 좀 트집을 약간 잡으시더라고요. 너무 물건이 좋다 보니까 트집 잡을 게 없어서 그런지. <laughs> 근데 뭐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네,
잘 됐어요. 근데 이게 이제 조금 주의할 점이 이 품종이 처음에 킬 때 약간 키가 잘 크고 부드럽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그때 비료를, 웃비료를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여름에 하여튼 잘 조정을 해야 되겠더라고요.
예, 예.
그 점에만 좀 유의하고 있다가 이제 더위 가시고 이제 찬바람 날 때 이제 걸음할 때 그때 이제 알아서 이제 하시고 이제 그 퍼펙트 칼슘만 이렇게 대포를 해버리면은 아주 요 대파가 요 아주 뭐 짜락짜락 소리 나잖아요. 아주 이렇게 아주 대파가 아주 짜락짜락 소리 나요. 그래서
잎이 되게 튼튼해 보이네요.
튼튼해요. 짱짱하잖아요. 예. 그래서 뭐 또 군데군데 풀도 있는 데는 덜어 있어요. 근데 겁내지 않아요. 풀도 살고 땅도 살고 <laughs> 해야지요.
근데 제가 예전에 사모님
<laughs>
초반에 풀 뽑다가 엄청 고생하시고 팔도 아직도 아프시다고.
예. 아, 근데 아직 팔이 <laughs> 고장 나버렸어요.
예.
고장 나버렸어요.
그러니까, 예.
<laughs> 김매다가 <laughs> 풀을 고장 나버렸어요.
그리고 제초제가 이제 아무래도 계속 쓰면 땅에는 물론 좋을 게 없을 테니까.
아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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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적당히 하는데도,
그래서 이제 풀을 뽑으셨는데, 예.
예, 확실히 저기 풀이 금년에는 좀 덜 났어요. 덜 나서 김도 은이 덜 매고 좀,
그래서 풀 뽑을 때 좀 그래도 좀 편하셨겠네요, 올해는.
훨씬 편하게 했죠. 아주. 조금 더 나고 덜 난 거는 이 사람 고생이 엄청 차이 나잖아요.
왜냐면 이제 퇴비를 안 쓰시고 이제 더블인 쓰시면서 되게 잔풀들이 안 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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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큰 풀들만 이제 자연적으로 이럴 때는 큰 풀들만 나기 때문에 좀 그래도 좀 편하셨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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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예.
예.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부는데 여기 바람이 많이 부는 지역이라서 사실 인근 다른 농가분들은 다 좀 키가 작은 대파를 많이 심으셨더라고요.
네, 잎이 작은 거.
예, 그러니까 잎이 좀 짧게 크는 거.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좀 잎을 긴 걸 심으셨어요. 예, 그래서 관리를 잘 하지 않으셨으면 아마 분명 넘어지셨을 텐데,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양분 관리나 이런 거를 좀 잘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인도 불안했대잖아요.
혹시 여기 밑거름은 어떻게 처방하시나요?
더블인 4포 200평당, 엔텍 2포,
예, 예. 예, 예.
하이그린 1포 반.
혹시 그러면 추비는 그때 세력 봐가면서 넣는 건가요?
네.
이제 100평에, 그 추비는 100평에 하나 둘 수도 있고, 150평에 하나 둘 수도 있고, 200평에 하나 할 수도 있고.
예, 예. 그럼 이제 보통 이게 여기가 정식을 한 6월 정도에 하시잖아요?
네, 6월. 예, 6월 초에.
여기는 6월 정도에 하시고, 그러면 6월에 방금 말씀하신 밑거름을 하고, 그럼 추비를 뿌리는 시점은 언제부터 언제 정도에 뿌리나요?
네. 추비는 8월 10일경에.
8월 10일경.
네. 다른 사람들은 8월 10일경에 추비를 못 해요. 무서워서.
그쵸?
너무 뜨거워서.
그때 뜨거울 때 비료를 잘못 주면 이제 비료 피해 볼 수도 있고, 너무 커버리면 또 이제 비 오면 또 넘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혹시 그러면은 8월에 그러면 이제 1차 추비하고, 그 다음 추비는 또 언제 하나요?
10월.
10월?
예. 10월 초에.
10월. 10월 초.
네.
그럼 이제 추비는 끝인가요?
끝, 끝. 네.
두 번.
예.
남들은 훨씬 더 많이 추비를 하시죠.
그렇죠. 여기는 이제 처음에 기비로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8월, 10월 이렇게 들어가죠.
일반적인 NK 화학 비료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은 5번, 6번,
7번까지 뿌려요.
7번. 예.
예, 많이 뿌린 사람은 10번도 뿌려요.
그럼 여기 대파를 하시는 분들이 거의 면적을 다 크게 하시기 때문에 여기 이 지역은 요새 인건비도 비싼데 추비를 많이 하시면 그만큼 비용도 많이 들겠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인건비 때문에도 엔텍이 맞고, 또 엔텍을 쓰시면 그 작황이 일단 좋잖아요. 여기도 다른 사람보다 늦게 심은 편이에요. 근데 늦게 심은 편이어도 다 따라잡죠.
얼마나 늦게 심으셨나요?
이 품종은 품종이 다른 거예요. 이 품종은 원래 잎이 이렇게 길어요.
예, 예.
한 2배 정도 이렇게 잎이 차이 나는 품종. 근데 이거는 태풍이 오거나 폭설이 오면 잎이 이렇게 꺾어질 염려가 있죠.
그렇죠. 기니까요.
네, 꺾어질 염려가 있고, 이제 원래 이 품종은 잎이 부드러워서 이렇게 잘 꺾어져요. 근데 이제 이분은 잘 키웠기 때문에 잎이 두껍고 탄탄해서 태풍도 이길 수가 있고 폭설도 이제 이길 수가 있게끔 농사를 잘 지으신 거죠.
예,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잎이 짧아요. 잎이 짧은 대신에 이게 굵어요.
걔가 좀 더 안정적으로 크겠네요.
네네, 안정적으로 크죠. 이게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농민들이 거의 이 품종을 하시겠다고. 이 품종이 이풍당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게 대도 굵고 잎도 안정적이고.
위풍당당? 예.